안녕하세요, 순피디입니다. 오늘은 대륙의 공차 나유키 이야기입니다. 나유키 들어보셨나요? 중국 발음으로는 나이쉐인 나유키는 최근 홍콩 시장에 상장을 성공한 중국 프리미엄 차 브랜드입니다. 제이의 스타벅스를 꿈꾸는 나유키의 성장 비결이 뭘까요? 바로 차 위에 올라간 크림치즈입니다. 중국의 차 시장은 원래도 대륙다운 스케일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커피보다 차가 메인 음료 문화로 자리 잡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스타벅스도 오히려 더 중국 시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직 커피 시장이 작은 중국에서 커피 문화를 퍼뜨림과 동시에 중국 시장을 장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타벅스가 말씀드린 것처럼 커피 시장을 키워가는 입장이라면 나유키는 거대하지만 뻔하던 중국 차 시장에서 크림치즈를 얹고 과일을 섞어주거나 버블티로 바꿔보는 등 혁신을 시도함으로써 빠르게 성장한 회사입니다. 잠깐 옆으로 새서 얘기해보자면 한국 외식업계에 한 획을 그은 공차가 연상됩니다. 중국과 반대로 한국은 커피 전문점이 항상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밀크티, 버블티 같은 음료는 대만 여행 중 공차에서나 먹어볼 수 있는 음료였죠. 이 틈을 파고든 김여진 대표의 공차는 이천십이 년 홍대점을 시작으로 이 년 만에 매장수가 이백오십 개로 늘어났고 이천이십일 년 현재 칠백여 개의 매장을 가지고 있는 대형 프랜차이즈가 되었죠. 새로운 문화, 새로운 음료에 한국 소비자들이 반응했고 지금의 자리에 올 수 있었습니다. 다시 나유키 얘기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나유키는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의 지루한 차 문화에 혁신을 시도하고 이러한 변화에 시장이 격렬히 반응하며 프리미엄 즉석 차라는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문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마치 한국에서 공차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이런 나유키가 집중하던 게 바로 온라인 주문입니다. 나유키는 대도시의 이십 대, 삼십 대 여성을 주 고객층으로 모시며 예쁜 인테리어와 온라인 주문에 힘쓰고 있었는데요. 이 온라인 주문에 집중한다. 팬데믹 이후 성공 공식이라고 해도 무방하죠? 네, 맞습니다. 칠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던 배달 비중이 팬데믹 이후 삼십이 퍼센트까지 상승하고 픽업까지 포함하면 무려 칠십 퍼센트까지 온라인 주문이라고 합니다. 제 주변만 둘러봐도 스타벅스 사이렌 오더가 좋다고 하는 사람이 많은데 나유키가 이러한 고객 경험까지 따라잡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나유키는 지금 시장 점유율 십구 퍼센트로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일 위 기업, 히차라고도 부르는 헤이티와 탑 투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나유키의 미래가 밝기만 할까요? 마냥 그렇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가장 먼저 식음료 산업 자체가 진입장벽이 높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장이 커진다? 바로 경쟁자들이 우후죽순 나타날 겁니다. 맛집 좋아하시거나 중국 여행 다녀오신 분은 하이디라오라는 중국의 대형 훠궈 프랜차이즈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한국에도 진출할 정도로 거대한 하이디라오 같은 전통 강호 식음료 업체들이 진출한다면 나유키의 입지가 약해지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고 나유키가 마진이 좋은가? 그것도 아닙니다. 프리미엄 시장에 집중하며 브랜딩을 차근차근 해나가는 모습은 좋지만 프리미엄이기 위해 비싼 재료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마진이 좋지 않습니다. 비싼 재료비로 최근 삼 년 연속 적자에 앞으로 경쟁도 더 치열해질 텐데 나유키가 어떻게 헤쳐나갈지 의문입니다. 심지어 최근 인터뷰에서 창업자는 재료비를 아껴서 돈 벌 생각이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스러운 대답이죠. 이게 소비자에겐 좋은 얘기지만 그렇다고 회사가 망하면 좀 곤란하겠죠. 참고로 나유키는 스타벅스보다도 비싼 가격의 제품을 내놓는 고가의 프리미엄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프리미엄 차 시장에서도 회사별로 가격 전략이 나뉩니다. 아까 프리미엄 차 시장 일 등이라 소개드린 헤이티는 스타벅스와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 때문에 나유키는 주로 일선 도시, 한국으로 따지면 서울, 부산 같은 대도시 중심으로 확장 중입니다. 본사는 그 중에서도 텐센트와 같은 테크 기업들이 몰려있는 심천에서 생겨난 회사입니다. 작년에 스타벅스를 따라잡을 중국 커피 회사라며 미국 상장까지 성공해서 유명했던 루이싱 커피 기억하시나요? 매출 조작, 분식회계 등으로 결국 상장 폐지까지 당한 루이싱 커피도 한때는 제이의 스타벅스로 불리며 승승장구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가 커피를 무료 쿠폰까지 뿌리면서 공격적 성장에 목매던 루이싱 커피와 달리 나유키는 프리미엄 시장에 집중하며 브랜딩도 하고 성실히 재투자도 하면서 성장하고 있으니 멀쩡히 영업 중인 회사를 루이싱 커피와 바로 비교하긴 좀 미안하죠. 하지만 주위에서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루이싱 커피에게 받은 상처를 기억이라도 하듯 최근 나유키는 사백 대 일의 청약 경쟁률을 보이며 홍콩 증시에 상장됐음에도 불구하고 첫날 십사 퍼센트의 폭락을 겪었습니다. 나유키가 루이싱처럼 사라지지 않고 계속 생존하기 위해서는 더더욱 온라인을 잘 활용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피자를 파는 도미노, 멕시칸을 파는 치폴레는 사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메뉴인데도 온라인을 점령함으로써 코로나 이후 계속해서 실적이 좋아지며 미래 전망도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베이비 워렌 버핏이라 불리는 빌 아크만도 투자했다고 하죠. 기존의 오프라인 매점에 성공적으로 온라인을 결합하여 이뤄낸 성과인데요. 나유키도 크림치즈로 인기를 얻는 것이 시작이었다면 온라인을 더 탄탄하게 장악해야 잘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성공적인 온라인 채널 구축은 비단 나유키뿐만 아니라 사실 모든 산업에 적용될 수 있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공차도 싱가포르에 살던 김여진 대표가 한국에 가져왔다는데 나유키는 언제 누가 한국에 가져올까요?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나유키 같은 새로운 음료도 직접 마셔보고 경험하면서 투자의 길을 찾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스타벅스의 새로운 도전자 나유키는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제이의 스타벅스일지 제이의 루이싱커피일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아, 사실 지켜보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 순살이 지켜보고 바로바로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